럭키 한번 해볼까? 여기?
그래?
들어가는 건 살짝 무섭고 럭키 그랩만 해보자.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어디로 갈까? 정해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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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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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여기.
아래? 여기?
아니 여기 여기. 끝에.
오!
오.
이게 되네.
마이퍼블?
매혹지금.
음, 야미.
그래, 팔게. 기교한용 점화.
나이스.
죽긴 죽겠다. 일단 서폿 노플.
아, 이거 도끼 하나 놓쳐서 아쉽네.
삼거리 와드점.
위에 조심, 리신.
아우, 이게 맞아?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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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개사기챔 진짜.
오케이, 원딜 노플.
모르가나 불실 안 찍었.
Bottom dive 가능? 다이브 살짝 볼게.
둘 다 노플이야. 이거 밀어버리자.
힐 없죠?
어, 힐, 힐링 있을 거야. 내가 먼저 박을게. 출발. 여기까지 되나? 까비. 안 돼 말고.
아니 밀고 빼자.
요네 노플, 노플 노궁. 얘 노플 노궁. 와, 진짜 조집했다. 아, 갈수 있어.
까비.
이 나이스 노플. 혼자 해야 돼. 나 못해.
여기, 여기, 조심. 아, 조졌는데?
아, 빨리 있구나.
빠질 각도가.
와, 이걸 모른다고?
간다잉. Good. 그래 없어 나.
요네 미야.
요네미야, 요네미야.
리신 top.
미드 요네. 맞을게 내가. 여기까지. 오, 딱딜.
어때? 잘했지?
완벽한 계산. 우통이 없어서.
오!
오, 못 봤어.
여기 모르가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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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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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모르가나 여기.
피하면 살고,
더블 키면서, 더블 키면서. 캐틀 집.
여기 있다. 리신.
올라갈 수도 있어. 캐틀도.
간다잉.
캐틀 집 도착.
와, 왜 이렇게 세?
보고 있긴 함.
노플. 드분 세다.
예착타.
얘만 버스트하자. 얘 노플이야. 오, 여기까지.
리신 내려감?
어, 리신 온다, 리신 온다.
리신 여기.
얘 노플이야, 노플, 노플. 캐틀 노플.
아니.
너네 캐틀 봐.
나 이거, 이거.
오케이, 매혹. 그래! 나이스 매혹.
음, 맛있어요.
완전 연계가 티원 같았는데?
지렸는데?
굿.
나 아래로 돌아가네. 노플이다. 보러 가나?
아, 돈 애매하네.
이거 볼래?
리신, 아, 이거 애매한데?
리신 죽었어. 이미 끝났어, 이미.
아니, 아니, 요네가 없다, 요네.
이제 태어남.
아, 요네는
리신 이제 태어남.
어, 이, 상황 끝, 상황 끝. 이거 할 거야? 다 이게?
응.
레드?
리신 도착했을 듯?
돌아온다. 이.
아, 아.
야, 궁 잘 들어갔는데?
타이밍. 아, 이 개바야.
너무 오버턴이었어.
궁, 궁을 세 명 다 맞았어.
오케이, 이러면 상황 종료 다 각자 라인.
아, 야.
그랩각만 봐줘. 여기에 있다. 오른쪽 볼게. 나 딜로 패 죽여줘.
야, 미드 이거 까고 민다, 캐틀이니까.
처형, 더 궁처형 될 것 같은데?
오, 야, 반응이 왜 이렇게 빠르냐? 끝에 반응한 것도 아니고.
손 올려놓은 거 아니야?
레전드.
오, 어, 나 타버렸어.
와우.
움직이다 타버렸어. 아, 씨발. 저거 해줬네.
뭐라?
야, 이걸 들어오네.
아유.
No.
잭스 내려간다.
야, 죽었다.
잭스.
오!
오, 살았어요.
와우.
잭스 왔어? 나 이 없다?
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티.
나 텔 없, 텔 없어요. 잭스 내려가는 중.
와, 드분 존나 센 거 봐.
메시지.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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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뭐야, 이거.
펠만해, 펠만해. 드분만 살리면 펠.
어, 뭐? 그냥 죽었네.
나이스.
아, 매혹에 Q 끊길 것 같았는데 너무 늦게 썼다.
불크 내려가고 있긴 한데.
깔깔이가 mid 받아줘. 깔깔이 mid 받아줘.
어, 어.
뭐야, 너무 빨리 터지는데?
나이스.
공 아까워라.
이게 좀 서로 죽창이야 지금. 이거 만약에 쟤네 mid push하면 mid 쪼일래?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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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리, 아리 텔 없지. 우리끼리 해보자.
저 갈게요, 깔깔.
볼베, 볼베 출발.
골배님 조심. 리신 세요.
어디 뭔데, 뭔데?
그냥 나 top함임.
오케이.
야.
자, mid bottom을
아,
우후, 나이스 깔깔.
하자. 볼베 top 가고 mid bottom 나 용.
응. 볼베 top, 볼베 top.
볼베 다 집 갔다 top 가야 돼.
응.
야스 여기 어디 숨을 수도 있으니 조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 마공점으로 넘어가 볼게.
얘 이 빠졌다, 쟤.
마공점 출발. 돌아가야겠다. 아니, 해봐, 해봐, 해봐. 노플이야, 노플, 노플.
아, 후, 후, 나, 나 고기 박 고기 뭐야 다시 먹댐.
축구만 살리면 돼.
미드가 내가 가야겠네.
잡았어, 잡았어.
우.
다시 mid 바로 붙고.
굿.
캐틀, 캐틀. 으.
고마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와, 우리 죽창들이야, 다. 서로, 서로
끝내주는
나 이거.
미쳤어, 그냥.
아니다, 요네 요네 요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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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매혹 맞았다, 매혹 맞았다. 궁 조심. 요네 궁 들고 있는 것 같아. stun 돌아오는 거? 돌아오는 거 stun. Nice. 바로 되나?
유.
바로 돼, 바로 돼. 가자.
잭스 괜찮아? 나
바로 빨라.
나 피 없어서 그냥 bottom 갔다가 텔탐.
피바람이라서 괜찮을 듯?
잭스 플 돌아?
예.
잭스 플 돌아. 이거 좀 위험해. 잘해야 돼, 너네가.
아니, 나 집 갔다가 텔탐 그럼.
어. 오케이, 오케이.
모르가나 나왔다.
잭스 플 있어가지고.
볼베야, 네가 맞아줘. 네가 남자 시장 대신 맞아.
어,
잭스 플 있어, 플 있어.
어, 진짜 빨리 붙네.
빼자, 빼자, 빼자.
에이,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Top라인 가져오고. 잭스 플 있다. 플 썼어?
몰라, 몰라.
위에, 위에 교전, 위에 교전.
갈게, 갈게.
쓴 거 같은데.
정황상으로는 썼는데. 어, 미친 평타무시. 아까 top 라인 가져와줘.
난 bottom 감. <clears throat>
어.
마드는 요거만 해줄게. 어, 나 이제 손에 이거 아리로 올릴 듯? 아리한테 노릴, 아리 노릴 듯? 잘하면?
궁 있어서 괜찮을 듯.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우리 미드, 우리 mid.
할 것 같긴 함.
이쪽으로.
와, 야, 모르가나도 있다.
이쪽으로 가는 중.
Top mid 밀자, 우리는.
피틀 궁 맞으면 죽겠다, 나.
틀 여기 있긴 해. 일로 갔나?
뺐고.
일단 미드빔.
우리 계속 끌, 어, 우리 계속 라인, 우리 계속 라인.
얘 Q 없어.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다 왔네. <clears throat>
이거 볼베 집 갔다가 bottom 가고.
오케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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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내가, 내가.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어, 되고, 되긴 하네.
스가 왔네.
자,
나 버려, 버려.
어, 불크.
빨리 밀.
안돼, 불크짱.
요네가 선을 넘으려 한다.
내가 나 갈게. 이 새끼 그냥 삶을 포기했어? 아.
아래 교전, 아래 교전, 아래 교전.
미아, 잭스 미아. 잭스 다시 팩.
리신 노고.
야.
음.
음, 붙어봄.
얘 노플인데 해볼래?
오케이.
얘 불실, 불실 빼줄게. 오케이.
여기까지 오냐?
잭스 여기 있다.
이제 위쪽으로 시야 딸 거야. 이거 위에 들어왔을 수도 있어. 한텀 조심.
들어왔다.
타타타타타타 타 빼고 타 빼고 타 빼고 타 빼고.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쭉 붙다. 이거 오는 거 앞에서 컷합시다. 미니언 오는 거.
이진? 한번 봐- 볼게요, 이거.
응.
아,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가운데.
오케이. 잡았어. 리신 잡았어, 잡았어.
얘도 봄, 얘도 봄.
어.
나 이거 뒤로 도. 나 이거 뒤로.
야, 우리 못 가, 우리 못 가, 우리 못 가.
오케이, 오케이. 그냥.
간다, 간다, 간다.
원딜 노플이야, 원딜 노플. 오케이, 이대로.
이러면 다시 mid, mid bottom하고, 아,
어, 미드 갈게.
top bottom, top bottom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오, 바론? 오케이.
요네 한번 봤다가, 합류.
시간 애매하다. 바론 가자.
아리 혼자, 아리 혼자 해. 아리 혼자 해, 아리 혼자 해.
오케이, 오케이. 잭스가 여기 있네?
아래 다 있.
얘가 죽었다.
오케이, 용 먹어, 바, 바론 먹었으니까 나 집 짓고 역바론 대비함. 스킬을 한번 써주고 가야지.
먹고 바로 집 짓고 용으로 달려.
오, 여기 개편한데?
잉.
블루는 집 갔다 top.
아,
가자. 나 위쪽 시야 딸 거야. 일단 시야 먼저, 시야 먼저, 그 다음 라인. 시야 먼저. 이거 잭스를 찾아야 돼. 잭스가 안 보여. 어디 숨어있는 것 같은데? 일단 거, 거리 유지 잘해봐.
위험하면 생각할게.
오, 나이스.
어, 나왔다.
와, 그냥, 그냥 터졌는데, 얘네?
이게 맞나?
잭스가, 여기 있다. 잭스 mid, 잭스 mid.
섹스 지팡이 흔든다.
끝내자. 끝내 거의 빈사 상태를 만들자, 이제. 잭스 노플, 노플, 노플.
오, <laughs> 멋있는데. 극딜리신.
아, 맞았어. 노플, 노플, 노플. top도 노플. 두 명 노플. top mid, top 정글. 나름 잭스가 물었는데, 드레이븐 존나 세서 잭스가 런치네.
잭스가 되게 잭스같이 아, 같지 않아, 뭔가. 너무 살임.
끝내! 그래 보고. 원딜 노플, 원딜 노플.
<laughs> 어, 멋있는데?